그거 최근 들어가면 있다 얘가.
없는데 형 없다. 신청 안 걸었다 나한테.
걸었는데?
없다고. 내가 신청 올게. 이거 아이디가
걸어봐.
어떻게 오는데? 어, 어, 봤다.
알아?
신청 받았다.
받았나 받았나?
어.
잠깐만.
내가 지금 받았다 지금. 내가 진짜 받았다. 내가 지금 받았다 했다. 형 지금 애쉬로 씨에스 먹을 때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 만기 초대했어 다시.
여기 초대했나?
어,
어, 그러면 게이드. 킬 땄나?
안 땄다. 따- 탈진이라서 못 딴다. 점화했으면 땄을 것 같은데.
확실하나?
야, 니였으면 땄다 맞지? 니, 니 점화든다 얘가.
아, 내가 내 블리츠에서 땄다.
그래, 니 블리치였으면 땄다.
내 블리츠에서 벌써 그래 한 번에 세 명 끌려왔거든. 좀 땄다.
아깝네. 아, 꿀가님 육십이 개 감사해요.
나는 근데 원래
야, 탱탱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프리시즌이라 가지고 니 혼자 해도 재밌더만.
꿀 맞지?
나 니 거 보고 있었던 거 봤지 아까?
아, 거짓말 좀 하지 마라.
거짓말이 아니고 나 아까 니 디오각 잡았거든. 니 방송 본 거 못 봤나?
아, 내 방송 들어간 거 봤다.
그래.
아, 봤으면 듀오 하자 해야지.
할라 했는데 니가 혼자 재밌게 하더라고. 내 방송 보고 있었다 여기서.
나 원래 재, 내 방송이 재밌는 거 내가 그걸 모르네. 혼자 해도 그냥 재밌지. 형이랑 하면 더 재밌는 거고 그걸 모르네.
그래, 내일 가자.
혼자 해도 재미가 있지만 형이랑 하면 더 재밌지 그걸 모르나. 어? 근데 누구랑 얘기하는데? 나 자러 간다.
야, 잠깐만. 아니 블리치 왜 한 대도 안 맞아주는데?
와, 내가 했으면 진짜 한 대 맞아줬다. 맞나? 확실하네요.
그래, 니였으면 한 대 더 맞아줘가지고 살았는데 얘.
내였으면 그냥 바로 가가지고 그냥 두드려 막하고 타워에 맞는 거 잘한다, 내가. 형.
그래, 니는 니였으면 맞아줬는데 전만은 뭐 피가 뭐 반피인데 안 맞아주고 있네, 맞지?
아, 좀 잘하나. 내였으면은 그냥 우물에 있는 것도 끌어보지, 형.
와, 진짜.
우물에 있는 것도 큐로 끌어보면 바로 끌려오는데 정말 뭐 하는 게 잘하.
그러니까 자나 탱탱아.
아, 돌아왔나, 정말. 어? 만기 좀 하네? 만기 클레드 하네. 내 방송 보고 배웠나?
집탐일 때.
만기 형 아직 안 들어왔지? 만기 아직 안 들어왔지, 형.
어, 만기 아직 안 들어왔어.
맞아. 만기 정말 클레드 내 방송 보고 배웠네. 만기 좀 방송 보고 배우자. 아직 안 들어왔나?
음, 제, 제 집탐일 때 들어올 것 같은데.
들어오면 얘기, 얘기해줘야 되는데. 아, 맞나. 그러면 그때 얘기해줘.
그럼 그때 얘기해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꼭, 꼭 얘기해줘야 돼.
야, 근데 만기 들어오면 아마 얘기할 거야, 말.
어, 그럼 그때 타임 맞춰서 조용히 해야 되거든. 그러면 <laughs> 그때 얘기해줘야지. 내가 조용히 하지.
오케이, 오케이. 야, 탱탱아, 근데 내가 헬파티 하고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어.
육십, 육십삼 분 게임 했나? 방금?
방금?
어, 걔 헬파티 하고 오니까 나 지금 롤하는 거 까먹었어. 미치겠다.
누구랑 했는데?
그, 우리 일꾼들.
그래, 그렇게 하는 거지. 내랑 하면 바로 이십 분 게임 아이가 무조건.
그래. 이십 분 안에 터지던가, 맞지?
네, 형,
역으로 터지던가, 맞지?
뭘 역으로 터져. 무조건 이기지.
맞나? 아니, 근데, 진짜, 와, 나 지금 암 걸릴 것 같다. 지금 롤 하는 거 까먹었어. 이렇게 하는 거, 야, 이렇게, 야, 이렇게 하는 거 맞지?
형, 롤 하는 법을, 야, 가르쳐줄게. Q는 일단은 형, 애쉬는 Q가 그 평타가 세지는 거거든? W는 약간 퍼지는 거야. 다 맞출 수 있단 말이야. 궁극기는 씨씨기가 있으니까 E는 돈을 많이 주고 메일을 날려서 시야를 장악하는 거거든? 내가 가르쳐줄게. 걱정하지 말고. 형이 까먹어도 내가 바로바로 얘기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야, 블리츠 좀 이상한데, 얘? 상태. 상태 좀, 야, 보, 야, 보듀오 애들 상태 다 둘 다 이상해.
아, 블리츠 이상하면 악시 방송
무슨 블리츠한테 탈진 걸고 있네?
그거는 형 그거야. 형 방송을 봐서 그런 걸 수 있어. 꿀탱탱 방송을 보라 해. 그거는. 블리츠 보고 얘기를 좀 해줘 형. 탱탱이 방송 보면은 바로 그냥 다, 그냥, 그냥 다 배울 수 있다고.
아니, 야, 그 전판 헬파티랑 똑같은데, 수준이? 그냥?
아, 맞나.
어, 지금 이 랭겜도 헬파티인 것 같은데?
아, 네, 맥주 한 잔 해야 되는데. 딱이 없.
니 많이 마셨다며.
아, 이 형 방송 볼 때는 그냥 볼 수가 없다. 그냥 답답해가지고 술 한, 맥주 한 모금씩 해야 돼. 형 애쉬 하는 거 보면은 그냥 스킬을 못 맞추기 때문에 한 잔 해야 돼. 어딘데?
와, 진짜. 와, 진짜 극혐 못 해먹겠다.
솔직히 형은 내랑 이렇게 스카이프를 하는 순간부터 잘할 수가 없다. 내가 형 옛날부터 분석을 했거든.
어.
형은 말을 적게 해야 잘하는데 내랑 이제 스카이프를 하는 순간부터 내가 얘기를 얘기를 하면은 못해준다니까.
야, 탱탱아. 근데 그거, 아니, 근데, 야, 그것도 그건데 있다, 얘가. 아니, 그러니까 니 때문에 지금 정신도 없긴 하거든? 근데 내가 전판에 너무 힘든 게임을 하고 오니까 더 이상해. 내 전판에 진짜 힘든 게임 하고 왔거든? 너무 힘들다. 와, 나 전판에 진짜 힘든 게임 하고 왔어.
형도 근데 느끼지? 내랑 할 때는 승률이 안 나오는데 다른 사람이랑 할 때 승률이 좀 오르는 건 느낀다 이거.
니랑 할 때도 승률 좋을 땐 좋다.
안 좋다 그냥. 별로 안 좋다.
아니다. 니랑 할 때도 승률 좋을 땐 좋아. 야, 근데 만기 솔킬 따이거든?
아니 그거는 우리의 기본 실력이 있으니까인데.
야, 잠깐만. 야, 야, 만기도, 야, 육십 분 게임 하니까 이상해졌어. 솔킬 따였다니까?
만기는 근데 원래 그렇다. 내 방송 안 봐서 그래도 클레드 할 때. 만기 아직 안 들어왔지?
어, 안 들어왔어.
형. 어, 만기 들어오면 얘기라. 만기도 아직 이 새끼 그거 내 방송 안 보고 배우, 배우는 게 좀 부족해. 이 새끼 그냥 거기서는 바로 플래시로 빼야지. <laughs> 형 들어오면 꼭 얘기해줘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면 얘기해줄게.
어, 얘기해, 빨리 <laughs> 얘기해줘야 된다. 들어오면 조용히 해야 되거든.
만기가 죽었는데도 안 들어오네? 왜 저러는데, 쟤? 왜 안 들어와? 야, 탱탱아. 어디 갔는데? 니, 내가 니 초대해줄까, 다시? 만기 있는 곳에?
아니, 근데 맥주 한잔 하려고 하는데 맥주 그, 그, 그 뭐라 하노? 따개.
아니, 그만 마시고.
따개가 없다, 집에.
아니, 그러니까 그만 마시고, 어? 근데 잘했다, 이거, 탱탱아.
아니, 형, 아니, 그 형, 그냥 솔직히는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 형 애쉬하고 만기 갱플 하는 꼬라지, 그러니까 만기 클레드 하는 꼬라지 보니까 한잔 해야 되겠다.
어. 아니, 그러니까, 잘하니까.
네, 어?
탱탱아.
한잔 해야겠는데, 이거는 그냥 가만히 보고 수 있을 수가 없다. 이거는 그냥,
아, 나는 블리츠가 진짜 가만히 못 있겠다, 보세. 블리츠 하는 거 보면.
이거는 그냥 개꿀잼이라 가지고, 치킨에다가 맥주 한잔 해야 되는데, 제가 없어가지고, 어딨노? 한잔 해야겠는데.
열 개 못 봤어요. 어, 감사해요. 지금, 어, 정신이 없어요, 좀. 전판 그것도 있고, 게임하고 있고, 게임 상태도 이상하고.
와, 형, 드디어 이제 내가 맥주 따게 찾았다. 한잔 한다.
맞나, 니 맥주 따게서 찾아오자마자 킬 땄네.
킬 땄나? 본대 보고 있다.
땄다, 얘가 방금.
네, 보고 있다. 이거 차이 좀 난다. 형이랑 스카이프 할 때는 차이 난다.
음, 블리츠야, 잘했어.
블리츠야 보나, 남 있다나, 남 있다나.
아이, 걔 뭐고 베인 땄다.
이제 보고 있거든.
블리츠 시청자인가봐. 블리츠야, 잘했어.
안 나온대. 씨 구.
아까 따서 그래, 아까.
아, 안 갔다냐.
아, 이거 빨리 타워를 밀어야 돼. 뭔가 라인전 하기 싫은데.
맥주 한잔 한다. 형, 내 요즘 술 먹방 하는데 술 먹방 재밌다. 어. 나 한잔 한다.
뭐고, 이거. 야, 뭐하노, 뭐하노.
와, 남이 그 궁을 맞나. 와, 블리츠 저 새끼는 형 그냥 쳐맞으면서 가네.
이거, 이거 좀, 진짜, 니보다 더 심하다.
아, 저 새끼는 그냥 베인이 성공 안 쓰고 그냥 kiting하는 식으로 했으면 뒤졌겠다.
그니까, 베인이 진짜 못해.
만기 일 킬 이 데스네. 만기야. 클레드로 일 킬 이 데스 하면 한다 답도 없는 거 알다, 이가?
그래.
아, 만기 아직 안 돌아왔지?
어, 만기 아직 안 돌아왔어.
어, 어, 다, 어, 다,
야, 만기 근데, 그니까 왜, 왜, 왜 싸제끼냐?
와, 만기야, 뭐하냐. 탱탱이 방송 보고 좀 배워보자, 클레드 할 때. 일 킬 이 데스, 그 부끄럽다, 이거. 만기 한타 캐릭이 아니고 한 라인전 캐릭인데. 아직 안 돌아왔지, 형?
어, 안 돌아왔다.
아, 맞나. 만기야! 클레드는 그냥 로밍 캐릭인데, 그거 top에만 있으면 어떻게 하냐? 아, 안 돌아왔나? <laughs> 아, 맞나, 다행이네.
그래.
<laughs> 만기야! 만기야! 뭐하냐, 그거는 궁극기 해가지고 bottom 로밍 가야지, 맞지, 형? 저 로밍 캐릭 아이가.
음,
그럼 내가 클레드에서 바로 bottom 로밍 와가지고 악시형 애쉬 개 키웠지, 맞지, 형?
그래, 그래.
악시형 애쉬는 그냥 뭐 보증수표 아이가. 그냥 로밍 한 번에 킬 두 개만 매기면 바로 캐리한다, 아이가?
바로 캐리 아이가.
맞지? 하? 한잔 해야겠다. 형 죽나? 뭐 리신한테 까이는데 그거 죽나?
아니, 빨리 안 잡나? 어,
죽었나 안 죽었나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다.
나 죽었다.
스포 좀 해봐. 죽었네. <laughs> 베인한테 죽었네. 나 그거 궁금해서 물어봤다.
수양님 하이요.
빨리 형 우리 스카이프 옮기자. 만기인대로 가자.
그래, 만기 있는 대로 가자. 야, 내가 니 초대해줄 테니까 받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형.
어, 만기야. 탱탱이 술 마셨디. 탱탱이가 초대해달라 해가지고, 만기야. 초대했는데 왜 안 받았었어?
와, 만기야.
뭐야, 이거.
탱탱이야, 탱탱이.
연락 이렇게 안 와, 니 클레드 실력 보고 내가 진짜 지렸네. 왜 이렇게 잘하는데?
와, 이걸 못 맞춘다고?
만기, 만기야.
잡았다, 그래도. 노플.
와, 잠깐만, 만,
어, 야, 리신 있었다. 리신 근데, 궁쿨 돌았나?
지, 만기야.
탱탱아.
와, 클레드 실력 지리네. 깜짝 놀랐다. 뭔데?
너무 잘해?
어, 왜 이렇게 잘해?
보고 좀 배워, 탱탱아.
어, 당연하지. 난 항상 니를 보고 배우지. 내가 누굴 보고 배우겠노?
핑코 하이요.
만기, 우리, 우리, <laughs> 킹크랩 한잔, <laughs> 킹크랩 먹으러 가야지.
많이 취했는데, 탱탱이?
어, 좀 많이 취했어.
안 취했는데? 나 너무 안 취해가지고 맥주 한잔 하고 있다.
와, 만기 근데 진짜 클레드 실력 질이네. 와. 만기야, 너 가르쳐줘야 되는 거 아이가? 나도 클레드 좋아한다고.
나 자주 와, 방송을.
야, 그건 뭔데? 파괴 전차.
파괴전차 좋아, 이거.
파괴 전차보다 그래도 열광이 좋다, 이가?
끝난다, 이거 밀자, 형.
열광이 더 안 좋아?
아니, 해봤는데, 파괴전차 지금 해보고 있거든?
어.
많이 안 해봤는데 이거 되게 괜찮아.
와, 그럼 나 무조건 해볼게. 와, 만기가 좋다 하면 무조건 해봐야지. 만, 만기 말은 무조건 맞지. 야, 내가 그럼 내일 파괴전차 한번 해볼게. 후기 남겨줄게.
해봐, 해봐.
어. 아, 무조건 내일 바로 파괴전차 갑니다, 형님들. 저도 그냥 내일 방송할 때 파괴전차부터 한번 해봐야겠다. 만기가 맞다면 무조건 맞습니다.
야, 만기야, 근데 게임 수준 왜 이래?
뭐야, 얘.
야,
맥주
센데?
만기야, 게임 수준 왜 이래?
어?
나 왜 이렇게 낮지, 게임 수준이? 야, 전판이랑 똑같은데?
게임 형, 게임 수준 낮으면은 카스 한잔 해.
왜 이래? 미드 공짜로 주는데? 야, 미드도
이거?
짠 한번 하자.
공짜로 줘. 왜 이래? 애들 상태.
이거, 이거 술 한잔 하면은 바로 게임 수준 비슷해.
어우, 잘 끌었는데, 까비.
한잔 해. 형, 카스 한잔 하면은 게임 수준 바로 비슷해진다.
어, 어.
한잔 해 하자, 형. 같이 한잔 해. 와, 존나 맛있네.
아니, 게임 수준이 극혐이라니까? 왜 이래?
아, 그게 그러니까 바로 그냥 카스 한잔 하면은 바로 똑같아진다니까. 이 게임 수준 병신 같아도 카스 한 잔이면 끝이야, 형. 한잔 해.
맞나? 그만 마시고 자라, 탱탱아.
어. <laughs>
어?
맛 좋다, 형. 형, 에이치 원 제톤, 에이치 원 제톤 안 하나?
탱탱이랑은 한잔하면 안 되겠다.
한잔 하자. 만기야, 넌 아직 에이치 원 제톤 안 하냐? 어? 너 교육 좀 받자. 넌 클레드 잘할 때가 아니야. 너네 에이치 원 제톤 해가지고, 임마. 한 따까리 할 때 됐지. 요즘 대세를 따라가야 될 거 아니야. 요즘 대세가 뭐야? 만기 요즘 대세 뭐냐?
만기퇴소?
그거긴 해. 그래서 내가 맨날 방기 방송 보잖아. 이 새끼가 약간 빡대가리 같긴 해도 게임은 잘해. 이 새끼 방송 <laughs> 약간.
야, 르블랑 노플.
어, 대포. 먹었다.
르블랑 노플.
내가 그래서 요즘 만기퇴소 방송 보고 배우거든. 아, 잘해. 둘이서 게임 열심히 해봐.
야, 이거 탱,
보고 있다. 내가 지켜보고 있다. 꿀탱탱이 지켜보고 있다. 식으로 열심히 해봐.
뭐가 있나?
야, 만기야. 만기야? 솔직히 악시형 까놓고 얘기하자. 악시형 솔직히 이 실력 없지 않냐?
뭐야, 이거.
어? 나중에 얘기할게.
어? 뭐라고?
아, 아니야. 나중에 만기랑 얘기할 거야, 형. 형, 형은 종이해.
야, 만기야, 지금쯤은 이제 됐다, 아이가? 만기 형 솔직히 이지력 못하지 않냐?
만기형?
만기형?
아, 만기 형이 아니고 악시 형.
알았다, 내가.
악시 형은 솔직히 평타 챔프 잘하지 않냐? 케이틀린하고 애쉬는 존나 잘하는데 이지를 존나 약간 승률 사십칠 퍼센트인데 고지포 하는 거 이거 좀 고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음, 그지, 고쳐줘야지.
탱탱아, 이 판 말고 내 거 다시 보기에서 클레드 한 거 봐봐.
어, 뭐,
다시 보기에 있어. 그냥 다시 보기에 있는 클레드를 다 봐봐, 그냥.
뭐. 너 지금 잘한 거 자랑하냐?
잘한 거? 원래 우리 매드무비 춤 아니야?
아, 너 잘한다고 자랑하냐? 일 대일 뜰래? 야, 지금 일 대일 떠. 스발탱. 야, 너, 야, 너 나한테 일 대일 라인전 하면 이길 수 있냐?
술 취한 애랑 안 한다. 술 취한 애랑 안 한다.
그래? 그래. 솔직히 그거 인정해. 일 대일 술 취한 애랑 일 대일 떠가지고 지면 가오 상황이네. 한잔해. 한잔해. 야, 카스 존나 맛있다. 카스 지리긴 해. 근데 소주보다는 맥주가 맛있어.
맛있냐?
그지?
그냥 맛없어. 야, 술 마시는 소리가 지대로 들리네.
다 들리나? 와, 존나. 야, 내가, 내가 오늘 방송할 때 맥주를 마시려다가 따기가 안 보였는데 병따기 보이자마자 바로 한잔하는데 진짜 악시랑 만기 실력 보니까 술이 그냥 잘 들어가네. 이거 그냥 안주 지린다. 한잔하자, 시청자분들. 이거 그냥 다 마시고 있겠네. 한잔하자. <laughs> 아, 나 술을 오늘 안 마실라 했던 말이야. 악시형이랑 만기 방 게임 하는 거 보니까 바로 술 잘 들어가네, 이거.
탱탱아, 방종했어?
<laughs> 어, 방종했어. 바로
탱탱이 외롭나 보다. 사람 좀 만나, 탱탱아.
한잔해. 아, 요즘 만날 사람이 있어야 만나지, 새끼야. 한잔 할래? 우리 킹크랩 한잔 해야지.
야, 부천팸 있다, 애가, 탱탱아.
구천팸, 스바, 다 아침에 방송해. 새벽 방송 없어. 한잔해. 한잔해!
야, 이거 이십 분도 안 됐나? 와, 나 미치겠네. 탱탱이 코 고는 소리가.
지리고!
뭔, 뭔 일이고.
만기야. 만기야, 내가 요즘 클레드 해봤는데, 클레드는 방템이 낫지 않냐?
클레드?
어, 요즘에,
아니, 무조건, 무조건 그거야, 거드라.
이거 불, 아니, 거드라는 거 같은데, 불클은 갈 필요 없는 것 같아, 그지?
근데 불크를 불클 가면은 좋은 게 쿨감 때문에. 쿨감, 쿨감
아, 맞,
펜타, 펜타, 펜타,
때문에 갈 게
되게
펜타.
없어.
좋은데, 불클 거드라를 가면은 되게 이게 탱이 안 되잖아.
그게 파괴전차가 보완해줘.
초기만 할, 어?
그걸 파괴전차가 보완해준다고.
오, 그래?
어.
일 대 뜰래? 한잔해?
자라, 탱탱아.
어, 나 지금 자러 가려고. 자기가 자러 가기 전에 방송 보고 있는 거야. 한잔해? <laughs> 아니, 솔직히, 둘이서 이렇게 넥서스 깨는 거, 질투나? 나도 껴. 나도 점수 껴줘. 둘이서 이렇게 넥서스 깨는 거 질투나? 나도 껴줘. 아, 점수 껴줘.
야, 나 발로 까였어.
어쨌어, 형.
만기야, 보여주냐?
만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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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
우와, 뭐야, 왜 죽었어, 저 베인? 게이드.
어, 탱탱아.
솔직히 우리가 아프리카 원탑, 탑솔로잖아, 둘 다.
당연하지.
그걸 가려야 돼. 둘 중에 하나 가려서, 우열을 가리고 세 명에서 약간, 이제 라인을 <laughs> 양보하자.
그 우열을 가려야 된다고?
<laughs> 어?